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유순미고요. 자, 저번 주에 스노우를 마치고 스노우에서 예쁘게 사진들 찍어 놓으신 걸로 이번 주에는 나만의 캐릭터, 나만의 이모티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 플레이스토어에 근데 이게 어, 연동이 되는 폰이 있고 안 되는 폰이 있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에 자, 저는 지금 게임이라는 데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으면 앱이라는 데 터치하셔서 상단에 돋보기 앱 및 게임 검색을 터치하셔서 여기에 모, 맨인데 어입니다. 트, 캠, 예, 모멘트 캠.
모멘트?
자, 모멘트 캠 치면 나오시면 이렇게 오빠야가 아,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데 안경 쓴 오빠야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얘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캠이 밖에 캠입니다. 우리 캠코더 할 때 캠. 아, 저는 설치가 돼 있어서 열기고요. 어, 설치하시고 뭘 하시면 요런 글자가 나오는데 요런 글자는 X 하시면 되고요. 다른 앱들에서도 혹시 무료 체험, 한 달 무료 체험, 일주일 무료 체험, 삼 일 무료 체험 있으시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 무료 체험이 끝나면 자동으로 결제 시스템으로 넘어간다고 자꾸 뜨니까 안 하시는 겁니다. 아, 설치하시면 아바타를 만들 거냐고 물어보는데 아바타 만드는 거는 여기서도 가능, 아이고, 이쪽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화면에 스킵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금제를 쓰겠느냐 했을 때 X 치시면 되시고요. 어, 못 쓰는 것도 있지만 못 쓰는 것도 있지만 광고를 좀 길게 보시면 대부분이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돈 내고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여기 더하기를 누르셔도 되고, 자, 여기 아바타라는 데를 터치를 하셔도 됩니다. 아바타를 한번 터치해 보실게요. 자, 아바타를 터치하시면 아바타 만들기라는 요 글자가 보이시죠? 지금 아바타를 터치를 하니까 카메라 갤러리를 허용해 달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허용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아바타 만들기를 터치를 하시면 요렇게 카메라가 내 얼굴을 비추게 내 얼굴이 딱 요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아, 바로 찍으면 별로 안 이쁘다고 저번 주에 우리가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는 요 하단에 갤러리고요. 어, 사진 안 찍어 놓으신 분은 여기에 얼굴을 맞춰서 넣은 다음에 요 하단에 동그란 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요 갤러리에서 저번 주에 어, 얼굴 진하게 해서 해놓으신 거. 자, 터치하시면 요렇게 물어봐요. 이게 어, 요렇게 하셨을 때 항상 해 놓으시면 다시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저는 수업에 보여드려야 돼서 그냥 하는데 다른 분들은 항상 해 놓으시면 다음에 다시 만드실 때 물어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스노우, 저는 지금 앨범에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사진에 있으신 분은 사진이 쭉 나열해서 나와요. 그러면 저는 앨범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노우라는 것을 찾아서 터치를 하면 저번 주에 안경을 벗고 이렇게 화장을 진하게 한 게 있어요. 아유. 내가 선택한 사진이 요 위에 뜨고요. 그 사진으로 내가 그려졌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요게 하나 있고 요게 하나가 있어요. 터치하시면 어, 또 바뀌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얼굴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얘가 훨씬 예뻐서 저는 얘로 선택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세요. 제 화면 보세요. 이렇게 오면 머리 스타일은 얘가 자기 랜덤으로 줘요. 근데 현재 제 머리 스타일하고 비슷하다고 얘가 그려진 거예요. 지금 비슷하게. 근데 지금 요 머리 네모칸 있잖아요. 위로 올리면 이마를 좀 더 넓게, 이마가 너무 나와서 뭐하면 조금 밑으로 내리시고, 그 다음에 요 옆에 화살표 있잖아요. 얘를 또, 또 당기면 조금 풍성하게, 풍성하니까 좀 낫죠. 어, 전에는 요 머리 스타일이 무조건 긴 머리로 나왔는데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진에 있는 머리 스타일로 나와요.
선생님, 저 안 돼요.
자, 요렇게 하시고 하단에 있는 거는 머리 스타일을 터치를 하시면 바뀌고, 요 상단의 색상은 내 머리 색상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보시면, 자, 저는 빨간색 머리로 바꿨고요. 지금 머리는 그냥 제 머리 스타일 그대로 얘가 그려져서 오늘은 요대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조금 풍성하게 했고, 얘는 가르마를 바꿔주는 거예요.
지금 이쪽 머리 스타일인데 이쪽으로 바꿔줄 수 있게 가르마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머리를 움직여서 조금 받으시면, 그 다음에 머리 다 선택하셨으면 머리 옆에 보면 얼굴형이 흐릿하게 보이실 거예요. 얼굴형을 터치를 하시면 여기가 피부톤입니다. 피부톤. 그래서 피부톤을 바꿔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여기는 지금 얼굴형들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터치하면 좀 뾰족한 형으로 바뀐다든지 얼굴이 금세 작아졌죠? 요렇게 어, 저는 그냥 처음에 얼굴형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옆에 보면 자, 눈동자입니다. 눈동자. 어, 눈동자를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눈동자가 좀 진해지면 눈이 조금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크게. 그 다음에 옆에 거는 화장이에요. 화장. 어, 내 얼굴에 화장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저는 기본으로 화장이 돼 있는데도 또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화장이 됩니다. 근데 너무 바뀌면 못 알아봐서 그냥 화장은 <laughs> 있는 얼굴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안경 쓰셨던 분은 안경을 벗고 찍은 사진이라 안경이 없어서 나, 어, 전혀 나 안 같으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여기다가 요 안경 옆에 보면 안경이 있어서 안경을 씌우면 조금 더 저 같습니다. 어, 날카롭네. 안경도 위로 아래로 이렇게 당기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 조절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안경을 쓰니까 조금 더 저 같지요? 어, 재미난 거 좋아하시면 요 위에 재미난 것들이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광고 좀 보고, 요 위에 지금 얘네는 어, 돈 내고 사용하시라고 나와 있는 애들이에요. 왕관 있는 애들은. 네, 요 밑에 사랑의 하트를 한번 써볼까? 아우. 그래서 본인한테 맞게 해서 그 다음에 귀걸이 있고요. 모자 있는데 모자는 안 쓰십니다. 어, 보통 이제 남자분들 모자 씌우는데 모자 쓰시지 말고 귀걸이까지는 괜찮습니다. 모자는 왜냐면 캐릭터 자체에 모자가 씌워진 애들이 있어서 어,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귀걸이도. 자, 해서 다 되셨으면 일단 저장이라는 글자를 한번 터치해서 저장해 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저는 몇 개 더 만들었던 것들이 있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이게 제가 만들었던 제 캐릭터들이에요. 이제 수업에서 만들고 또 삭제도 가능합니다. 일단 만들어 주세요. 하단에 보면 아바타 옆에 검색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검색을 한번 터치해 보실게요. 그러면 상단에 all이라는 글자가 있고 내가 만든 아바타들이 이렇게 뜨고, 기본적으로 여자분 한 분하고 남자분 세 분인가를 줘요. 아, 왜냐면 가족 사진을 찍는, 가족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서 그 기본적인 캐릭터들이 있어야 네 명, 세 명짜리 사진이 여기에 뜨거든요. 그래서 드리는 거고, 요렇게 보면 요런 거는 지금 현재 여기서는 받으실 수가 없어요. 자, 보면 내가 만든 캐릭터가 여기 요렇게 들어와. 조금 아까 제가 만든 제 캐릭터들이죠. 제 얼굴이 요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요렇게 내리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요런 거 해서 내 얼굴로 해서 어, 새 인사해도 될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있어서. 자, 멋쩍다 하면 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올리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아, 일단은 사진을 하나 받는 걸 할게요. 자, 이 사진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얘를 터치를 하시면, 자, 얘를 터치를 하시면 밑으로 화살표 있습니다. 이 모멘트캠이라는 글자를 삭제라는 게 있는데, 삭제하려면 또 광고를 본다든지 아니면 돈을 내라는 게 뜨기 때문에 이거는 삭제하지 않습니다. 그냥 놔두시고 나중에 갤러리에서 자르게 하시면 돼요. 쓰실 때. 그래서 밑으로 화살표를 누르면 광고가 한번 뜹니다. 자, 브이아이피 말고 저장 누르시면,
이거 꼭 사셔야 돼요. 평소에 백만 원 하던 미국 프리미엄 패딩이 백화점.
자, 그러면 이렇게 광고 조금 한번 봐주셔야 돼요. 우리가 어, 앱을 공짜로 쓰기 때문에 좀 어, 아까 그거는 좀 프리미엄급인가 봐요. 광고가 긴 거 보니까. 그래서 기다리셨다가 닫기 또는 X 그걸 찾으셔서 터치하셔야 돼요. 안 그러고 되돌아오게 하시면 광고가 밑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기다렸다가 X가 뜬다든지 아니면 닫기를 하시면, 자, 그 다음에 화면이 저장 성공 다음에 이렇게 떠요. 이게 뭐냐면 선전이에요. 당신이 선택한 아, 그림으로 핸드폰 케이스나 뭐 요런 걸 만들겠냐 물어보는 거예요. 안 만드실 거잖아요. 그래서 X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되돌아오게 하셔도 됩니다. 갤러리 이미 저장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하시면 다시 요런 화면으로 와요. 그랬을 때 요 하단에 또 새로 고침을 누르시면 광고가 뜨고 나면 X 누르면 다른 그림들이 또 이렇게 나와요. 아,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요런 데서 이렇게 선택해서 어, 사진을 다운로드 받으시는데 음, 사진을 다운로드 받으시는데 어, 그냥 보낼 건지 아니면 여기다가 무슨 글자라도 써서 보낼 건지 내가 갖고 있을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번씩 생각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움직이는 이미티, 어, 움직이는 것들이 있었죠. 아까 같이 이렇게 춤추는 거라든지. 그러면 여기 이미티콘에 오시면 얘네는 다 움직이는 애들이에요. 지금 현재 제가 받아놓은 건 얘예요. 생일 축하 카드. 자, Happy New Year, 뭐 Cheers, Merry Christmas 요런 걸 지금 받아놓은 거예요. 최근에. 자, 요것도 이렇게 오시면 여기서는 이 왕관 있는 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선전을 조금 길게 십오 초에서 삼십오 초 어, 그 정도 보면 어, 쓰실 수 있게 나오고, 지금 추천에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일단은 저는 애정에 오면 음, 이렇게 오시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하트잖아요. 왕관이 아니고 요런 거는 바로 그냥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터치하면 내 얼굴로 이렇게 응. 자, 그래서 밑으로 화살표 한 다음에 음짤로 받으시면 되고, 자, 머리 스타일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아바타를 오늘 처음 만든 거라 집에 가서 또 만들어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 터치를 하면 내 아바타들이 이렇게 다 떠요. 그래서 쭉 얘를 터치를 하면 얘로 바뀌는 거야. 아, 못 해본 폭탄머리가 있습니다. 제가. 응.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도 밑으로 화살표 움짤에 지금 선택이 돼 있고요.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저장하겠습니다.